녹, 이거 녹색인데 이거는 민트색.
또 없어? 시우는?
사 번에 이 번이요.
사 번에 이 번. 또. 또. 없어? 자, 두 개만 해주면 돼?
오케이.
자, 보자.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하세요. 자, 에이비씨의 넓이 어떻게 구해? 공식에 의해서 S는 이분의 일 R에 A 더하기 B 더하기 C 둘레 길이였지, 그치?
S는 R 십칠, 팔, 이십오 더하기
맞지? 그러면은 S는 자, R은 삼이니까 이분의 삼 나오고, 그치?
둘레가 네.
어, A 더하기 B 더하기 C 하면 둘레가 사십육이니?
기억이 안 나요.
이십오 더하기 이십, 아니, 풀, 해보면 되지. 사십육이잖아, 그치?
네.
그러면은, 그러면 답이 육십구겠네.
이십삼.
답이 육십구 아니야?
아, 나 왜 이렇게 어렵게 풀었지? 아, 그게 아니라 이, 아, 그게 아니라 이분의 일을 먼저 했어요.
공식에 대입하면 되잖아, 그냥.
<laughs>
공식에 대입하면 되잖아. 어, 자, 오케이.
네.
자, 그 다음. 어, 에이비씨의 내심이고 세점 디이에프는 각각 내접원과 세변의 접점일 때 X의 값을 구하세요. X의 값. 이거, 그지? 이 X의 값 구하라는 거지?
네.
어. 이건 어떻게 해야 돼? 봐봐. 얘랑 얘랑 같고, 이 친구랑 이 친구랑 같고, 이거랑 이거랑 같잖아. 그치? 그럼 여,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십사라는 거고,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사라는 거네.
네.
그치?
네?
맞잖아. 사.
저희가 왜 십사예요?
사, 사. 여기? 아, 이거 십사 아니네. 여기 뭐야?
아니잖아요.
어, 야, 야, 구네.
십이잖아요. 십. 십이잖아요.
구, 구 아니야?
십.
구? 구지, 구.
아니, 그렇네.
구, 구.
구.
그럼 답이 뭐야? 답이 십삼이네, 십삼. 음.
이십삼.
됐지? 됐지? 어.
유나 막 딴짓하는데?
자, 아니, 다 풀었으니까. 자, 한 걸음 더 연습은 아직 안 할, 어려우니까 안 할 거고, 어, 기출문제 쌍둥이 이십육부터 이십칠 쪽 풀어보자.
쌍둥이. 아,
이십육부터 이십칠 쪽까지 앞에 보면서 풀어보자.
저 하면 될 것 같은데. 구 아니에요?
자, 보자. 자, 일 번, 이 번은 힌트 없고, 자, 삼 번, 사 번 보자. 삼 번, 사 번. 삼 번 힌트는 뭐야? 내심이란 거는, 힌트라는 건 정의가 뭐 중요해, 정의. 정의는 뭐야? 내각의 이등분선이지. 내각의 이등분선이기 때문에 얘가 얘랑 같다는 거지. 그치? 이 두 개가 똑같고 얘도 같고, 그치? 얘도 뭐 반 쪼개지겠지, 그치? 이게 힌트고. 사 번도 마찬가지고.
음, 여기 사십이에요?
뭐 여기?
쌤, 뭐가요?
여기 사십이지. 무조건 내각의 이등분선이니까.
쌤, 이거 얘가?
답은 몰라, 쌤. 틀렸네. 아, 틀렸네.
아,
자, 오 번. 오 번 힌트.
쌤, 이거 힌트 쌤이 뭐라 줬어요? 그냥 똑같다고요, 각이?
내각이, 다 그치. 내각의 이등분선이니까 똑같지, 각이. 자, 힌트 오 번. 오 번 같은 경우는 디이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어. 그치? 근데 얘가 내심이니까 얘가 그냥 똑같잖아. 그치?
그치?
네.
그럼 얘랑 얘랑 각이 똑같겠네. 그치?
음.
어, 나머지도 얘도 얘도 똑같으니까 힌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일 번부터 일 번 틀린 사람 보세요.
네.
자, 오른쪽 근 점 I는 에이비씨의 내심이다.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자, 수연이는 이거 뭐야? 다 풀고 봐. 육 번까지. 옳지 않은 내심. 자, 여기 내심 한번 정리 한번 해. 내심은 항상 뭐야? 내각의 이등분선이야. 내각의 이등분선. 이게 뭘 의미, 의미하는지를 알아야겠지. 내각 이등분선. 이 각도를 이등분해서 내려온다는 거야. 이게 똑같다는 거지, 여기가. 그치? 이렇게. 그치? 여기는 반지름 R, R, R이겠지.
네.
자, 이 성질을 만족하지 않는 친구들을 구해보세요. 이거, 이것도 있었지? 이거랑 이거랑 같고, 이거랑 이거랑 같고, 이거랑 이거랑 같다. 그치? 음. 자, 이거 지금 내가 체크한 거 말고 다른 애들 찾으면 되지. 얘가 맞고, 아이디비가 아이이비, 아이디비가 아이이비. 얘도 맞지?
어머, 알파벳이 안 나요.
어쩔 수 없어, 근데. 아이에이, 이거 어차피 아이에이에프가 어딨어? 아이에이에프랑 아이씨에프. 아, 이 삼 번이네.
근데 왜 삼 번?
다르잖아, 지금. 아이에이, 아이에이에프랑 아이씨에프 다르잖아. 합동 아니잖아.
아이아이.
이거 지금 얘랑 얘랑 지금 이 친구랑 이 친구랑 같다고 하는 건데 말이 안 되잖아. 딱 봐도 아니구만 뭘.
아, 진짜. 근데 사 번도 아니지 않아요?
아이에이는 A의 이등분선이다. <laughs> 야, 얘는 맞지. 내각의 이등분선이라니까. 얘는 내심이니까 이등분선 맞지.
아, 그래. 네.
응, 다음은 삼 번이고. 자, 이 번. 에이비씨의 내심이다. 다음은 좀 옳지 않은 것은 얘도 마찬가지지. 아까랑 똑같이 풀면 되지. 어, 또 써야 돼? 자, 얘랑 얘랑 같고, 반지름 R이 같고, 또 얘랑, 어?
그냥 쓰지 마요.
얘랑, 아, 이거 알랄 해야겠다.
안 써요.
알랄 같고, 이거 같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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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네. 음,
이등분선 얘 같고, 이거 같고, 이거 같고, 그치?
네.
자, 그럼 아이에이가 아이비, 아이씨다. 이거 아니지? 이런 거 없지? 이거 외심 성질이지, 외심. 얘는 외심 성질이지.
옳지 않은 건데.
그러니까 틀렸다. 얘 한 개 정답이네, 일 번.
아이, 아이, 왜, 잠만요.
아이에이, 아이비씨, 아이씨가 다르잖아. 딱 봐도 다르구만 뭘.
아, 그렇네.
어.
아,
A, 에이아이디, 에이아이에프가 같다. 맞지?
음.
아이에이디, 아이비디, 아이에이디랑 아이비디가 같다. 다르지, 얘는? 얘도 외심 성질이지. 답이 일, 삼 번이네.
아, 그게 외심, 이게 같다, 이렇게 같다면 그, 이게 외심이에요?
음, 그치, 외심.
그래서 일, 일, 삼 번이에요?
음, 그치.
자, 일, 삼 번. 맞은 사람 둘 다. 오, 둘, 둘, 일, 이 번 다 맞았어?
양시우 진짜 어이가 없다. 아, 양시우 왜 다 맞았는데.
오, 양세호.
양시우는 쉬우니까요.
야. <laughs> 자, 삼 번. 내각 이등분선. 자, 내각이 이등분선이기 때문에 똑같이 얘가 사십 도지?
네.
그치? 그럼 사십, 백십이니까 얘가 삼십 도고 얘도 삼십 도겠네.
삼십, 삼십, 삼십.
답이 삼십 도. 음, 너무 쉽죠? So easy하죠? 자, 이지 깎아줘.
이지 까까.
자, 얘가 삼십육 도고 얘가 이십사 도죠? 그럼 얘는 백이십 도죠?
네, 네.
너무 쉽죠?
이지 카카.
이지 깎아줘. 이거는 틀릴 수가, 쉬, 쉬우 틀렸어? 어, 너무 쉽지?
<laughs> 이지 까까. 이거 틀렸어요.
자, 오 번. 자, <laughs> 자, 오 번. 자, 내심이래, 그치?
네,
내심이고 평행선 그려져 있죠?
네,
자, 평행선이 그려져 있고 얘가 내심, 내심은 그러니까 항상 무조건 이거 동글동글하게 그리, 그리는 거야, 그치?
네,
평행선이니까 엇각이니까 이렇게 되겠죠?
네.
그러면은 삼각형에서 두 각이 똑같다는 건 이등변이라는 건 얘기죠? 그럼 얘가 오 센티미터라는 얘기죠?
음, 네, 네,
맞죠? 여기는 얘도 똑같으니까 얘도 이등, 이등 각은 반드시 이등변이죠?
네,
그럼 얘가 사고 얘가 오니까 답이 구 센티미터죠. 사 번.
네,
어, 그러니까 삼각형을 그렸는데 두 각이 똑같다? 그럼 무조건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거지. 어, 자, 육 번.
네.
에이디의 둘레 길이를 구하세요. 에이디이. 자, 자, 에이디이면 뭐야?
아, 이건 진짜 어려워.
이거, 이거 구하라는 거죠. 지금 이거. 이거 구하라는 거죠.
네,
그쵸? 어, 이거 구하라는 건데, 얘를 X로 두면 얘도 X겠죠. 아까 했으니까.
네,
어, 얘를 Y로 두면 얘도 Y겠죠. 그쵸?
네,
얘가 X면 얘 몇이야? 얘는 십 빼기 X겠네?
네,
그치? 얘는, 얘는 구 빼기 Y겠네? 그치?
네.
그럼 다 더해보면 되지? 십 빼기 X 더하기 X 더하기 구 빼기 Y 더하기 Y, 이게 네 개 더하면 되지?
잠만요. 십 빼기 더하기 구 빼기 y 더하기 x 더하기 y요?
어, 그럼 뭐가 나오니?
모르죠? 아, 둘레예요.
해봐, 계산을 해봐. 어, 뭐가 나와?
잠만요. 몰라요. 십구.
십구가 나오지? 없어지고, 없어지니까 답이 십구가 나오죠.
아, 아, 잠만, 네?
계산을 해보세요.
아니, 이렇게, 이게, 아니, 잠만. 십 빼 이거랑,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예요? 이렇게? 이거예요? 식 이거라고요?
아니, 다 더하라고, 네 개를.
다 더하라고요?
음, 힌트를, 힌트 또 줄게. 자, 힌트. 십일, 십이, 십삼, 십사 힌트 줄게.
반지 십일이요.
조금. 자, 십일, 십삼 번만 줄게. 그럼 십일 번.
네.
십일 번 힌트는, 어, 아, 이건 공식이 있었지.
반지, 음, 아,
S는 이분의 일 R, A 더하기 B 더하기 C라는 공식이 있었지.
오케이.
음. 자, 십삼 번 힌트.
십삼 번도 마찬가지 똑같은 힌트가 십삼 번은 근데 이거지.
아, 네.
힌트라기보단 이게 똑같고 여기 같고 여기 같다는 게 힌트지.
쌤, 그건 저도 알아요.
몰랐잖아.
저 진짜 알아요.
어, 자, 자, 칠, 팔, 칠, 팔, 구십은 쉽지? 자, 칠, 팔, 구십.
네.
자, 칠, 팔, 구십은 어떻게 해야 돼? 자, 여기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얘 한 게 구십 도라 그랬지?
음, 음, 네.
그러니까 x는 삼십 도가 나오겠다. 그치? 응.
음, 음,
자, 왜 구십인지 알려줘? 건우?
아니요, 안
어, 자, 자, 팔 번. 팔 번도 마찬가지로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게 구십이라 했으니까 얘가 사십 도니까 반쪽이니까 답이 이십오 도가 되겠다.
네.
그지?
아, 너무 짧아.
음. 자, 구 번.
잠깐만요.
구 번은 공식이 있지? 이 친구는 얘 어떻게 해야 돼? 얘 절반 한 다음에 구십 도 하는 거니까 절반 하면 이십구 도고 구십 도 하면 백십구 도가 되겠다. 백십구 도. 공식만 외우면 되는 거니까. 자, 얘는 이미 절반이니까 저기 얘 x 더하기 구십 한 게 백삼십이라고 된 거니까 x가 사십 도라는 거지.
네.
그치? 이게 절반인지 아닌지 잘 봐야 돼. 절반 더하기 구십이니까 x가 사십 맞지? 자, 그 다음 십일 번. 십일 번은 공식 s는 이분의 일 알, a 더하기 b 더하기 c잖아. 그치?
네.
어, 그러면은 s는 자, 이분의 일 r, s가 지금 오십사라고 알려줬네, 여기. s가 오십사라고 알려줬으니까 개꿀이죠? 이건 뭐야, 그리고 십이, 십오, 구 더하는 거니까 a 더하기 비씨가 삼십육이야?
음, 삼십육.
삼십육. 그러면은 r은 삼 센티미터가 되겠네. 그치? 근데 얘가 구하라는 게 r 구하라는 게 아니지? 내접원 넓이 구하라는 거지. 넓이 공식은 어떻게 돼?
파이알 제곱.
파이 r 제곱이니까 파이 r 제곱이니까 삼 대입하면 답이 구 파이가 되겠네.
오,
구 파이.
네.
자, 십이 번 에이비아이의 넓이를 구하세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R 구하는 거지. 그치? 자, S는 이분의 일 R A 더하기 B 더하기 C인데 여기는 넓이를 안 알려줬지만 직각인 걸 알려줬으니까 넓이 구할 수 있지. 그러면은 구십육, 사십팔, 구십육, 구십육인가?
아니, 구십, 구십육.
팔이니까 구십육이지 넓이가. 자, 넓이가 구십육이고 R은 모르고 A 더하기 B 더하기 C 이거 세 개 다 더하면
음,
사십팔이니?
네.
어, 얘가 사십팔 나오겠네. 자, 그러면은 약분해주면 R이 사가 나오니까 에이비아이 넓이 구하라고 했으니까 여기 얘가 사가 사인 거잖아, 그치?
아, 네. 네.
어, 그러면은 답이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이십 곱하기 사가 되니까 답이 사십이 되겠다. 사십.
네.
사십 센티미터 제곱. 쉬워 맞았니? 음.
자, 자, 십삼 번, 십삼 번.
알려주세요.
오른쪽 그림에서 원 I는 에이비씨 내접원이고 세점 디이에프는 각각 내접원과 세변의 접점이다. 에이비는 팔, 비씨는 육 어쩌고 줄 때 에이디의 길이 여기를 구하래. 여기, 그치? 얘가 X면 여기 반대편 얘도 X지? 그지? 그러면 얘는 자연스럽게 팔 빼기 X가 되겠지. 전체가 팔이니까. 그럼 얘도 팔 빼기 X가 될 거고 얘가 칠 빼기 X가 되고 얘도 칠 빼기 X가 되겠네. 그치? 여기까지는 쉽지?
네.
어. 그럼 팔 빼기 X 더하기 칠 빼기 X 한 게 육 나와야 되는 거잖아. 육.
네.
그치? 육 나와야 되는 거잖아. 육. 전체가 육이니까.
음,
그럼 팔 빼기 X 더하기 칠 빼기 X를 하면 육이 나옵니다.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십오는 육입니다. 마이너스 이 엑스는 마이너스 구니까 X는 이분의 구가 되겠지. 그치?
네.
이거는 한 번만 익히면 어렵진 않아. 한 번 익히면.
네.
자, 자, 마지막 십사 번.
제가 풀어보면 안 돼요?
그래, 너가 풀어봐. 시우도 네가 풀어봐. 자, 십사 번 이어서 풀어줄게. 보자. 씨이의 길이를 구하래. 씨이. 그럼 씨이 길이가 X잖아, 그치? 그럼 얘도 X일 거 아니야.
네. 네.
그치? 그럼 여기는 오 빼기 X겠지?
네.
그럼 여기도 오 빼기 X겠지, 그치? 음. 그럼 여기는 육 빼기 X겠지?
육백이, 육백이,
음. 여기도 육 빼기 X, 그치? 그럼 뭐야? 육 빼기 X랑 오 빼기 X 더한 게 칠 나와야 된다는 거잖아.
칠,
육 빼기 X 더하기 오 빼기 X 한 게 칠 나와야 되니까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십일이 칠이니까
음, 이.
X는 이가 나오는 거지. 이렇게.
아, 으,
맞지? 어. 야, 지금 잘 안 되는 친구들도 오늘 어차피 숙제 나갈 거니까 다시 한번 더 풀어보고 모르는 거 유튜브 보고.
네.
아, 이어서 어디 풀 거냐면 진도 안 나가고 앞에 안 하고 온 부분 있지? 한 걸음 더 연습. 어, 이거 다시 한번 풀어보자. 여기 한 걸음 더 연습.